여러분이라면 평생 모은 재산 자식에게 미리 줄 건가요?
저는 미리 주는 게 낫다고 생각해요. 첫째, 세금 아낄 수 있잖아요. 갑자기 세상 떠나면 상속세 폭탄 맞는 것보다 낫죠. 둘째, 요즘 집값 너무 비싸잖아요. 부모가 조금 도와줘야 결혼도 하고 아이도 낳죠. 셋째, 내가 살아있을 때 자식이 행복해하는 모습 보는 게 그게 부모로서 제일 큰 기쁨 아닐까요? 마지막으로 미리 정리해야 형제끼리 안 싸우죠. 나중에 유산 문제로 가족 갈라지는 건 진짜 보기 싫잖아요.
저는 자식한테 재산 절대 미리 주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첫째, 내 노후가 먼저죠. 병원비, 요양비 얼마나 들지 몰라요. 내 돈은 내가 끝까지 써야 안전합니다. 둘째, 다 줬다가 배신당할 수도 있어요. 집 증여해주고 쫓겨난 부모, 연락 끊긴 부모. 뉴스에서 많이 보셨죠? 셋째, 자식 자립심도 생각해야죠. 너무 쉽게 얻은 돈은 금방 날립니다. 스스로 벌어야 책임감 생기죠. 마지막으로 나중에 후회해도 되돌릴 방법이 없어요. 관계가 나빠졌을 때 다시 달라고 할 수도 없잖아요.
여러분 생각은 어때요? 미리 증여하는 게 맞나요? 아니면 끝까지 갖고 있는 게 맞나요? 댓글로 O 또는 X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